자, 오늘은 대한민국 성인이라면 반드시 알아야 하는 건데요. 시간이 없으니 일단 이것부터 보면 대부업체들에서 신규 고객한테 이런 30일 무이자 대출 광고 엄청 많이 했던 거 다들 기억하실 겁니다. 예전엔 진짜 TV만 틀면 질리도록 나왔었는데 근데 이거 왜 했는지 아시나요? 그냥 단순한 마케팅일까요? 아닙니다. 진짜 이유는 바로 신용점수에 영향을 끼치기 때문입니다. 실제로 이런 대부업체에서 한 번이라도 대출을 받으면 1금융권 은행보다 신용점수가 훨씬 많이 떨어지게 되는데요. 그래서 점수가 어중간한 사람들, 특히 사회초년생들이 잘못 손댔다가 1금융권 대출은 영영 꿈도 꿀 수 없게 되죠. 게다가 더 문제는 이 신용점수를 단기간에 올리기가 매우 어렵다는 겁니다. 왜냐면 대출을 갚더라도 추가적인 연체 없이 꾸준히 거래 이력을 관리해야 되고 신용카드나 1금융권 거래 실적도 계속 쌓아야 되기 때문이죠. 근데 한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. 이게 오늘 영상의 핵심인데 바로 통신요금, 공과금 납부 내역 등 다른 상환 능력을 증빙하는 겁니다. 근데 다행히 요즘은 뭐 어디에 서류 같은 걸 보낼 필요가 없는데요. 왜냐면 이 카카오페이에서 그냥 바로 연결해주기 때문입니다. 실행하면 우측 상단에 돋보기 모양 보일 텐데요. 여기다가 지금처럼 신용점수 올리기를 검색하면 되죠. 그리고 여기를 클릭하면 바로 진행할 수 있는데요. 굳이 카카오페이를 보여드리는 이유는 카톡에 있는 송금하기 때문에 이미 가입된 분들이 많다는 거, 그리고 우리나라에 딱 두 개 있는 신용평가사인 KCB와 나이스 둘 다 제휴를 맺고 있어서 가장 많은 증빙 자료를 한 방에 연결해주기 때문입니다. 실제로 은행에서는 이 두 회사 정보를 모두 참고하니까 둘 다 관리가 필요하죠. 그럼 최종적으로 이렇게 변동된 신용점수를 보여주는데요. 최대한 유리한 증빙 자료를 많이 연결해주니까 이렇게 최종적으로 신용점수가 오를 확률이 높습니다. 이게 높아야 모든 금융권에서 대출할 때 이자는 낮아지고 카드 한도는 높아지니까요. 평소에 이 신용점수 관리 잘해서 나중에 억울하게 손해보는 분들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.